미래왕 선물, 오래된 큰 배 이야기.
이 시간 저와 함께 배워보실 찬양은 노아처럼 Yes Yes Yes라는 미취학부 주제곡이에요. 그럼 먼저 동작부터 보여드릴게요.
반짝반짝 귀한 선물 받을 준비 됐나요? 네, 네, 네! 감사해요 하나님, 받을 준비 됐어요. 예! 기쁨으로 마음 모아 하나님께 yes, yes, yes! 믿음으로 마음 모아 하나님께 yes, yes, yes! 꼭 예쁜 약속 지킬 준비 됐나요? 네, 네, 네! 감사해요 하나님, 지킬 준비 됐어요. Yes!
네, 동작 잘 보셨나요? 처음부터 천천히 설명드릴게요. 하늘 위에 많은 별들이 반짝반짝 있다고 상상을 해보세요. 그 다음에 손가락으로 별 두 개를 꼭꼭 찍으면서 시작해 볼 거예요. 준비, 시작! 쿵! 반짝반짝 귀한 선물 받을 준비 됐나요? 네, 받을 준비할 때는 손을 이렇게 해서 선물을 받은 것처럼 이렇게 표현하고요. 다리는 한번 가서 손을 당길 때 무릎을 붙이면서 살짝 구부리고 다시 한번 당길 때 무릎을 붙이며 살짝 구부리면 돼요. 그럼 이 부분 다시 해볼게요. 받을 준비 됐나요? 네, 네, 네. 자, 이 동작 한번 살펴볼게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손과 다리가 같이 이렇게 움직여요. 이렇게요. 그런데 주의하실 점은 먼저 이렇게 한 것이 준비 자세가 되어야 돼요. 그래서 붙이면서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번을 하면 되거든요. 그러면 받을 준비 됐나요? 부터 다시 해볼게요. 받을 준비 됐나요? 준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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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그 다음 다리를 모으면서 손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모으고 감사해요. 인사. 하나님, 이번에 이쪽으로 갈까요? 받을 준비 됐어요. 그 다음에 인사를 할 텐데요. 손가락 두 개를 이렇게 붙여서 머리에서 뿅 하고 나갈 거예요. 그런데 이때 잘 보세요. 예! 다리도 이렇게 귀엽게 오다리로 해주세요.
다음에는 박수를 치면서 해볼게요. 셋, 넷, 기쁨으로 마음 모아 인사 하나님께 yes, yes, yes. 네, yes, yes, yes 대답할 때는요, 발을 세 번 쾅, 쾅, 쾅 굴르고 손도 마치 책상을 두드리듯이 쾅, 쾅, 쾅 이렇게 하면 돼요. 다음에 다시 박수 치며 셋, 넷, 믿음으로 마음 모아 다시 인사해 볼게요. 하나님께 이번에도 대답을 해드리는데요. 아까는 더 큰 동작으로 더 크게 할 거예요. 그래서 양손을 쓰고 발도 콩콩콩 같이 뛸 거예요. 준비 시작! Yes, yes, yes! 네, 좋아요. 다음 동작은요. 가사는 조금 달라지는데 동작이 처음 것과 똑같아요. 손가락으로 꼭꼭 해볼게요. 셋, 넷, 쿵, 꼭꼭. 예쁜 약속 지킬 준비 됐나요? 준비! 네, 네, 네. 감사해요. 인사 하나님. 다시 이쪽으로 가요. 지킬 준비 됐어요. 마무리. 예! 네, 그럼 함께 말씀 여행을 어디로 떠나면 좋을까요? 우리 함께 방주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먼저 동작부터 보여드릴게요.
총총총 토끼가 방주 속으로 총총총 총총총 쿵쿵쿵 큰 곰이 방주 속으로 쿵쿵쿵 쿵쿵쿵 쫄쫄쫄 작은 쥐가 방주 속으로 살금살금 조심조심 쫄쫄 하나님의 말씀대로 노아를 따라 방주 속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복음을 따라 세상을 향해 랄랄라 노래하며 세상을 향해 랄랄라 랄랄라 짝짝짝 박수치며 세상을 향해 짝짝짝 짝짝짝 훌랄라 춤을 추며 세상을 향해 랄랄랄라 즐겁게 춤추자. 하나님의 말씀대로 노아를 방주 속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복음을 따라 세상을 향 하나님의 말씀대로 노아를 따라
네, 동작 잘 보셨지요? 이 찬양에는요, 귀여운 토끼, 큰 곰, 그리고 아주 작은 쥐가 나와요. 이 친구들이 노아를 따라서 방주 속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맨 처음에 토끼예요. 준비 시작. 총총총 토끼가 방주 속으로. 총총총 총총총. 그 다음에 큰 곰이에요. 쿵쿵쿵. 큰 곰이 방주 속으로. 쿵쿵쿵 쿵쿵쿵. 그 다음에 작게 쫄쫄쫄. 작은 쥐가 방주 속으로. 그 다음에 살금살금 조심조심 쫄쫄 쫄. 왜 쥐가 머리를 쏙 내밀면서 응? 여기는 어디지? 하는 모습을 표현하면 좋아요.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노아를 따라 방주 속으로. 네, 우리 친구들 이게 뭘까요? 방주예요. 배 모양이에요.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번에 어디로 갈까요? 복음을 따라 세상을 향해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혹시 눈치채셨나요? 이게요, 세상을 향하는 문을 활짝 여는 거예요. 다음 동작은 손을 이렇게 모으고 랄랄라 노래하며 세상을 향해 랄랄라 랄랄라. 그 다음에 박수 치면서 짝짝짝 박수 치며 세상을 향해. 이번에는 박수를 밑에서 치고 위로 칠 텐데 다리를 폴짝 띄워줄 거예요. 짝짝짝 짝짝짝. 그 다음에 손가락을 이렇게 해서 울랄라 춤을 추며 세상을 향해 랄랄랄라 즐겁게 춤추자. 손가락 이렇게 해서 그대로 친구야 같이 우리 즐겁게 춤추자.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노아를 따라 방주 속으로. 자, 손을 밑에서 펴서 위에서 주먹을 쥐면서 쭉 내리면서 쏙 들어가는 모습을 표현하면 되어요. 다시 하나님의 말씀대로 복음을 따라 세상을 향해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이렇게 하시면 다 배우셨습니다.
네, 우리 지금 신나게 말씀 여행 떠나고 있는데요. 노아가 방주에서 내려서 무엇을 했을까요? 그리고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우리 이 찬양을 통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해요. 제목은 무지개 약속이에요. 동작 먼저 보여드릴게요.
빨리 빨리 방주에서 내려라. 주님께 감사 예배 드리자. 노아 할아버지 온 가족은 예배했어요. 초록색 나뭇잎은 춤추고 파릇파릇 새싹은 꿈꿔요. 남쪽 하늘 봄무지개 보랏빛 약속 기억할래요.
네, 동작 잘 보셨나요? 혹시 눈치채셨나요? 이 찬양에 아주 재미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빨주노 초파남보를 시작해서 찬양이 이렇게 쭉 지속되어요. 네, 그럼 처음부터 설명 들어갈게요. 주먹을 쥐고 빨리 빨리 방주에서 내려라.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다음에 주님께 감사 예배 드리자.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다음에 노아 할아버지 온 가족은 예배했어요. 네, 맞아요. 노아는요, 방주에서 내리자마자 예배를 드렸어요. 다음 동작은 초록색 나뭇잎은 춤추고 신나게 둘, 둘, 셋, 넷. 파릇파릇 새싹은 꿈꿔요. 둘, 셋, 넷, 둘, 둘, 셋, 넷. 그 다음 남쪽 하늘 고음 무지개 보랏빛 약속 기억할래요. 네, 이렇게 하시면 이 찬양 다 배우셨습니다. 네, 이번 곡은 말씀 여행이에요. 먼저 동작부터 보세요.
말씀 속으로 떠나요. 신나는 말씀 여행 지금 출발합니다.
모두 모두 떠날 준비 됐나요? 레디 성경호에 올라타고 하나님 말씀 속으로 말씀 후에 올라타고 예수님 사랑 속으로.
네, 잘 보셨나요? 처음부터 설명드릴게요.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해서 말씀 속으로 떠나요. 신나게 신나는 말씀 여행 지금 출발합니다. 왜 놀이동산 가보면 어서 오세요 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처럼 안내하는 모습을 표현했어요. 그 다음에 모두 모두 떠날 준비 됐나요? 그 다음에 손가락 두 개를 이렇게 해서 Ready go! 네, 그 다음에 방향을 이렇게 틀어서 성경호에 올라타고 짠! 셋, 넷. 올라타고 할 때는 하나, 둘에 이 모습을 한번 쫙 보여주고 다시 이렇게 해요. 그 다음에 하나님 말씀 속으로 어서 와! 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 속으로 빠져보자. 꼬르르르르르르르. 그 다음에 방향 이쪽으로 말씀 호에 신나게 올라타고 짠! 셋, 넷. 예수님 사랑 속으로 꼬르르르르르르르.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아주 귀엽고 상큼한 곡 나를 지으신 하나님 함께 배워보실게요.
나를 지으신 하나님 나를 기뻐 바라보시네. 보시기에 심히 좋았었더라 말씀하셨네. 나의 연약함 감추어 사랑으로 살리시고 값없는 은혜로 내 손잡아 일으켜주시네. 나의 연약함 감추어 사랑으로 살리시고 값없는 은혜로 내 손잡아 일으켜주시네. 오 찬양 위대한 선물, 오 기뻐 구원의 은혜.
네, 율동 잘 보셨지요? 설명드릴게요. 처음에 나를 지으신 하나님 나를 기뻐 바라보시네. 자, 기뻐할 때는 하나, 둘, 셋 하고 멈추고요. 바라보실 때 할 때는 정말 바라보시 앞으로 슉 나갔다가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그 다음에 보시기에 박수를 이렇게 치지 않고 밑에서 위로 쫙 칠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손이 어디로 갈까요? 얼른 꽃받침을 만들어서 심히 좋았었더라. 이때 이렇게 귀엽게 오다리 해주시고요. 말씀하셨네. 둘, 셋, 넷. 그 다음 동작 나의 연약한 감추어. 네, 다 뒤로 이렇게 감추어요. 그 다음 하트를 슉 꺼내서 사랑으로 살리시고 둘, 셋, 넷. 다시 값없는 은혜로 내 손 잡아 일으켜주시네. 이때 주의하실 점은 손을 잡았어요. 근데 뭐 다리가 이렇게 먼저 구부러지는 게 아니라 처음에는 상체를 앞으로 내밀고 엉덩이를 뒤로 뺐다가 잡아 당길 때 그때 무릎을 구부리면 돼요. 다시 반복이 되어요. 나의 연약한 감추어 사랑으로 살리시고 둘, 셋, 넷. 값없는 은혜로 내 손 잡아 일으켜주시. 네, 그 다음 박수 치면서 오, 오, 찬양. 이번에 엄지척해서 위대한 선물 두 번 찍고 앞으로 짠. 다시 박수 치며 오, 오, 기뻐. 다시 엄지척. 구원, 네, 은혜. 이번엔 두 번 치고 머리 위로 슉. 이때 엄지손가락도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